<clears throat> 자, 오늘의 구구박 시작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라. 아이고 난. 오, 잠깐만, 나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어.
ASMR.
꼭, 아이스.
승호야, 그래, 내가 더 잘 먹는다고.
아이스.
뭐 하는 거야?
뭐야, 너 좀 뒤로 가봐 그냥.
어?
아니야, 너한테 말한 거 아니야.
그치? 나한테 말한 거 아니지?
응. 아니, 자꾸 고철만 나온단 말이야. 으어. 아니. 가방만 털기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끔찍한 꿈을 꿨어. 오, 잠깐만, 이것도 끔찍한 꿈. 다시 자야겠다. 꿈이었겠, 꿈이었지. 잠깐만. 자, 하늘을 날아라, butterfly. 높게 나비처럼 날아가 볼까? 꽥. 예? 뭐야? 와, 객실보다.
손이 테이블에 달라붙은 게 정상인가?
<clears throat> 끔찍한 꿈을 꿨다. <clears throat>
왜 자꾸 끔찍한 것 같대?
어, 잠깐만.
허리야,
에헴, 에헴.
아, 승호야, 허리업 해주면 안 돼?
내 친구가 hurry up 해달라네요. 예, 그게 뭔지 모릅니다.
허리업이 빨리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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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
빨리를 모르면 어떡하니?
Hurry up, hurry up. 어.
오, 잠깐만. 이것은 다 MAUG? 이건 뭐 참지. 전투 이거 들어가서. 아니, 나 왜 전령이 이걸 한 다음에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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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스파이더맨.
어떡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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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해. 근데 꼭 해먹고 싶다.
잠깐만. 이야. 다 부셔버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회장님. 왜 내가 닌텐도 스위치를 999원에 주겠다는데 왜 안 하는 거야? 사장님, 그건 너무 싼 가격에 해서 그러는가? 그럽니다. 아, 그런가? 그러면은 999만 원으로 해봐. 네, 알겠습니다. 다 부셔버려. 아와스게이더. 다 부셔버려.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니, 1972만 원으로 닌텐도 스위치 1972를 주겠다는데 왜 도대체 안 하는 거야? 야, 당연히 엄청나게 싼 가격에 해서 그렇죠. 꺽꺽꺽 사후르. 아니, 그러면은 1972조로 1972 닌텐도 스위치를 주는 게 안 된단 말이야? 이건 조선 천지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나는 여길 떠나가야겠어. 오, 잠깐만. 이건 조선 천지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날아오르라. 이건 조선 천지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승호야, 진짜 너무 쫀득하다니까?
말도 안 된다고. 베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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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빼빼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 그러면은 무적기지를 지어야겠군.
한 깨고야.
아웨스게이더.
라고?
1972년 2년 동안 만든 이 탑이다. 꺽꺽꺽꺽꺽꺽꺽꺽꺽 마음에 안 들잖아.
야?
마음에 안 들어.
전화 끊을게.
마음에 안 들어. 난 여길 떠나가야겠어.
빨리 전화 끊게.